온라인 쇼핑 시장의 규모가 급격히 팽창함에 따라 택배 물량 역시 해마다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 1인 가구의 증가와 핵가족화로 인한 택배 물품의 배송과 수령 그리고 관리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요즘, 택배와 관련된 모든 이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탁월한 선택인 무인 택배 보관함에 대해 알아보았다.
네, 새로운 사업군인데요. 이 무인 택배 보관함으로 주목받는 회사라고 합니다. 이 자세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파주에 자체 공장을 두고 택배 보관함을 제작하는 업체입니다. 가격 거품을 빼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택배 보관함 무인 박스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인터넷 쇼핑이나 홈쇼핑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택배량이 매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남에 따라서 안전하게 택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제품 개발에 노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관리인이 없는 빌라나 오피스텔의 경우 택배를 받을 곳이 없어 고민하는 경우가 다반사이고, 택배를 가장한 각종 범죄 역시 끊이지 않고 있어 무인 택배함에 대한 필요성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상황.
택배 보관함의 장점은 디지털 도어락 비밀번호만으로 택배함을 이용하기 때문에 택배기사와 직접 마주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측면에서는 안전하고 기사와 시간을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 또 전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관리자가 필요 없어서 관리자 측면에서는 추가 인건비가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각광받는 서비스입니다.
컴퓨터 제어부를 장착한 고가의 무인 택배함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기능을 자랑함은 물론 설치 비용이 저렴하고 오작동이 거의 없어 AS가 발생하지 않는 건 역시 이 무인 택배함의 큰 강점인데,
네, 택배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는데 실제적으로 부재중일 때가 참 많거든요. 이 무인 택배 보관함은 어떻게 사용을 하나요?
네, 택배기사가 택배 물건을 가지고 왔을 때 이제 택배 보관함 앞에 섭니다. 택배 보관함 중에서 잠겨 있는 곳은 빼고 열려 있는 곳을 선택을 해서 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집어넣으시고요. 그리고 택배함을 닫고 임의의 숫자대로 비밀번호를 정합니다. 이렇게 정해진 숫자를 받는 분한테 문자나 아니면은 전화로 다 알려주시게 되면 되는데, 무인박스 2번 함 1234 샵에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알려주게 되면 이 번호를 보고 와서 그대로 누르게 되면 문이 열리고 물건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때 이 번호는 해제가 되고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또 열리게 됩니다. 그럼 다음 사람이 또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공동주택에서 쓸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을 때 이럴 때 또 난감할 경우가 있죠. 이럴 땐 관리인한테 주어진 마스터키가 있습니다.
네.
이 마스터키를 이렇게 두게 되면 열릴 수 있도록 되어서 관리인이 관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택배 기사분이나 또 물건을 받는 분이나 굉장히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가구수가 적은 빌라나 원룸 등에서는 1열 제품을, 가구수가 많은 아파트나 오피스텔 등에서는 2열 제품이 설치되고 있는데 택배함의 크기와 단수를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는 것도 또 다른 특장점.
기본적인 함의 크기는 라면 박스, 또 사과 박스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지 않고, 그 다음에 그보다도 더 큰 용량이 들어오는 쌀 포대라든지 이런 것이 들어오면 그보다 더 큰 함이 같이 혼합되어 있어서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품들이 지금 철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단단하고 보안성을 가질 수 있으면서, 그리고 또 잠금 장치는 디지털 도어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아주 많은 사람들이 쉽게 쓸 수 있으면서도 안전하고 견고하게 사용되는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종전에는 주민들이 경비실에다가 다 맡기고 경비 아저씨들이 다 받아주고 그러다 보니까 분실의 우려성도 많았고 주민들 불편한 점도 많았는데 이 제도를 도입하고 나서는 주민들이 엄청 반응이 좋습니다. 그리고 추석이나 명절 같은 데도 갖다가 집어놓으면은 주민들이 그때그때 찾아갈 수 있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참 선택은 잘한 것 같습니다.
저렴하고 실속 있는 무인 택배 시스템의 보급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선도하고 있는 이 기업의 밝은 미래에 주목해보자.
앞으로 저희는 현재 개발 완료된 네트워크형 보관함 시스템 제품을 판매 예정 중입니다. 가격과 관리비를 아주 파격적으로 낮춰서 좋은 반응을 얻을 거라 예상하고요. 고가의 중앙제어식 보관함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라 자부합니다. 이로 인해서 택배 보관함 분야를 선점하는 중심 기업으로 나갈 계획입니다.